형 축하해. 오공 떴어. 자, 가자. 뽑기 가자. 자, 여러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천 안 누르면 내 얼굴 된다. 다음날
아, 안 돼!
갑니다. 수호령 가자. 어, 첫 방부터 루돌프 좋습니다. 좋아요. 가자. 연타 가자. 좋았어. 자, 지금부터 보라색 나와야 됩니다. 보라색 나올 확률 영 점 오 퍼센트. 가자. 와. 자, 보라색 부탁드립니다. 오공이 나와야 돼. 그리고 오케이, 자, 가자. 승급. 자, 오늘 오늘 테스트 해볼게요. 그렇지. 오호. 오호. 뽀잉? 아, 너무하네요. 감사합니다. 자, 이거 그냥 진짜 기분 좋게 한 마리 딱! 아, 아, 까비. 설마 여기서 준다고? 실패했다고? 나 좀 줘, 진짜. 자, 부탁드릴게요. 부금 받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제발 부탁드릴게요. 운영자님, 보라색 좀 많이 넣어주세요. 진짜 열심히 하는 형입니다. 그렇죠! 이 형 엄청 잘, 이 형 진짜 현질 많이 할 사람이에요. 좋은 거 주시면 알아서 물약 감성 다 쓸 사람이에요. 두 개. 가자! 그렇지!
가자! 아, 좋아요! 아, 좋았어! 연속으로! 제발, 세 개. 또잉! 그렇지! 좋습니다. 나오기 시작했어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리입니다. 바로 할게요. 다이 아끼자, 형. 삼만 다이 아낄게요.
New way where the sun shines down on my face.
자,
I'm running away.
제발 그런 거 없다, 나는. 뭐. 쓰리! 투! 제발! 제발! 다시 가자, 형. 갈 길이 멀다. 아, 아주 싸게 도전했는데, 아, 아, 까비. 오케이, 일단 두 마리. 아, 네 마리만 더 뽑으면 돼. 그래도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십시오. 예, 꼭 뽑겠습니다. 자, 진짜 부탁드릴게요, 운영자님. 넷마블 진짜 블소 진짜 열심히 홍보하고 있습니다. 제가 진짜 제일 열심히 하잖아요. 진짜 지율이 형 진짜 실력 옹호 없어갖고 맨날 두드려 맞고 다닙니다. 진짜 랭킹 높으면 뭐합니까? 아직 모릅니다. 힘내볼게요, 여러분들.
진짜 아직 모릅니다, 여러분들. 힘을 주십시오, 진짜. 자, 제발 보라 색깔. 여기서 나오는 게 진짜 크거든요. 보라 색깔 주세요. 하나 줄 때 안 됐어? 그렇지. 그렇지. 감사합니다. 하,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딱 삐랐을 때 이거 지금 딱 눌러갖고 내 마리! 까비야, 씨. 아, 씨. 아, 제발, 진짜 지율이 형 지금 저쪽에서 앉아갖고 지금 기도하고 있단 말이야. 물 떠놓고. 아, 두 마리 안 될라나. 아. 아, 다섯 마리인데, 형. 지율이 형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니지, 한 마리 더 뽑고 가야지, 이거는. 형, 어떻게 할까, 이거? 오십 장 더 가자고? 기다려봐요. 백삼십. 백삼십 떠주면 안 되냐? 아, 드라마 모르네, 진짜 넷마블. 아. 딱 저기서 떠야지. 아, 진짜 모르네, 뭘. 형, 접속해서 충전해줘요, 그러면. 아. 여기서 한 개 그냥 하나만 뽑으자마자 바로 나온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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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이 새끼들 진짜 너무하네. 와, 근데 시, 요즘에는 너무 실패를 많이 해, 합성해서. 옛날이랑 확실히 틀려. What the fuck? 제발. 돌프야, 제발. 어? 너 나한테 이러면 안 돼, 제발. 쓰리, 투, 댄스! 형, 뽑았어. 와!